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월 십오일 UEFA네이션스리그 크로아티아 대 프랑스 경기 분석. 피파 랭킹 육 위 크로아티아는 앞선 스웨덴과의 승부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새로운 코어라인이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하지만 프랑스 중원의 힘을 이겨내기엔 무리가 있어 보이며 설상가상으로 이번 경기 경고 누적으로 인해 브로조비치가 출전이 불가한 상태이다. 그나마 윙어 포지션에서는 뮌헨에서 좌측면을 맡고 있는 페리시치와 우측 윙어 브레칼로가 버티고 있어 프랑스에 밀리지 않는다. 여기에 근래 바이에른 뮌헨을 궁지에 몰아세운 크라마리치도 폼을 회복하고 있고 핵심 이선 모드리치 또한 최근 경기력이 좋다. 패전을 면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는 구성이지만 최소만의 득점 정도는 노릴만한 전력이다. 피파 랭킹 이 위 프랑스는 UEFA네이션스리그 A그룹 삼 조 포르투갈과 승점이 같지만 상대 전적과 득실 부분 차이로 이 위에 랭크되어 있다. 상대의 반응을 유도하는 선수비 후역습 같은 운영 방침으로 배후 공간 공략에 주력할 가능성이 크며 프랑스 입장에선 급할 것이 없다. 역습에 일가견이 있는 음바페와 마샬, 그리고 지루까지 다양한 옵션들이 즐비하다. 또한 중원 조직에서도 캉테와 그리즈만, 그리고 라비오 등의 자원들이 버티고 있어 문제없는 리드 양상을 구현해낼 전망이다. 최근 여섯 차례 맞대결에서는 사 승 이 무로 프랑스가 앞서 있으며 크로아티아 홈 성적은 사 전 사 승, 프랑스의 최근 원정 성적 또한 삼 전 전승을 기록 중이다. 크로아티아 역시 쉬운 상대가 아니며 홈이라는 이점도 가지고 있지만 다양한 공격 옵션이 가능한 프랑스의 우위가 예상된다. 다만 프랑스의 승리보다는 이 점 오 기준 오버가 배당 대비 확률상 높아 보이기에 다득점을 주력으로 프랑스 승, 그리고 높은 배당을 노린다면 무승부 정도가 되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